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. 자, 시월달 비던, 비밀 던전에서 많이 모아놨습니다. 오늘은 요 녀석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자, let's go! 어휴, 징그러워라. 역시 똑같은 모-, 몬스터가 많으면 한 곳에 모여있으면 이렇게 징그럽더라고요. 자, 요 녀석 스킬 구성이 나름 괜찮아서 제가 키워볼 거라고 했죠. 이 녀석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드렁큰 마스터 물속성입니다. 자, 오성 찍었고요. 바로 육성 가야죠. 시작이 아직 마무리가 다 안돼가지고 육성 찍고 나서도 부족한 것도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. 자, let's go. 육성 가자. 진화 성공. 롤링펀치 한 잔 더, 한 잔 더, 물개펀치. 자, 부족한 거 네 개 넣어서 마무리로 풀수작을 만들겠습니다. 일단 풀수작을 해줘야 든든하죠. 요렇게 삼성이기 때문에 넣어주기가 부담이 좀 적습니다. 자, 스킬 기본 공격 자체가 방어무시가 붙어 있습니다. 이 롤링펀치 여기 재밌죠? 여기 재밌습니다. 방어무시인데 롤링펀치. 이 두 번째 스킬은 공격력 비례 회복인데 이거 썼을 때 롤링펀치가 나갑니다. 확률적으로 방어무시인데 롤링펀치가 나가고요. 이 세 번째 스킬 썼을 때도 허허 확률적으로 롤링펀치가 나갑니다. 재밌죠? 음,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 녀석을 빠르게 한번 키워볼게요. 자, 키우고 왔습니다. 바로 봐야겠죠? 이 녀석 스킬 기본 핵심이 저는 롤링펀치 같아요. 재밌잖아요? 방어무시인데 요겁니다. 비틀비틀 적에게 접근하여 대상의 방어를 무시하는 펀치를 날립니다. 자, 두 번째 거는 힐입니다. 힐. 모든 아군의 체력을 내 공격력 비례 회복입니다. 그리고 버프가 있습니다. 이 턴간 치명타에 맞을 확률 감소시키는 버프. 그리고 세 번째 거는 이것도 버프입니다. 이 턴간 공격속도 증가시키는 버프가 있습니다. 우와, 재밌죠? 바로 롤링펀치 나가네. 그죠? 저건 확률입니다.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. 한 잔 더? 치-, 치명타에 맞을 확률 감소 버프가 있습니다. 방금 마셨는데 안 나갔죠? 요런 식으로 바로 가볼게요. 다시.
한 잔 더 마시고 발동이 됐네요. 오, 물개 펀치. 어우, 재밌어라. 재밌네요, 확실히. 자, 여러 명이 갔을 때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감을 해봐야겠네요. 일단 버프가 다양하니까 일곱 가지 같이 주면 버프가 더 많이 생기겠네요. 안전하기도 하고요. 자, 이제 써봐야죠. 한 잔 더. 힐입니다, 힐. 공격력비례 힐이니까 지금 공격 버프까지 받았죠? 그러면 와우, 만천. 와, 롤링펀치 바로 나갔죠? 자, 물개펀치. 물개펀치 때리는 겁니다. 물개펀치로 적한테 때려주고 바로 랜덤으로 방어무시 주먹이 또 한 방 나갔네요. 저게 랜덤이라 약간 아쉽긴 하네요, 확실히. 변수로 작용할 수 있긴 한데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요. 음. 요거 힐. 힐이고 치명타 감소 버프. 한 잔 더. 와우. 이렇게 짤짤이를 계속 때려주네요. 스킬 쓸 때마다 한 방씩 한 방씩. 물개 펀치. 물개 펀치. 와, 마무리를 못하고 딴 데를 쳐버리네. 어이구. 확실히 스킬은 구성도 좋고요. 음, 버프도 많이 주니까 재밌네요. 쓸모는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룬작이 제가 돈이 없어갖고 못했거든요. 하도 이것저것 많이 키우다 보니까 룬작 할 돈이 없네요. 돈을 좀 더 모아서 강화까지 해준다면 완벽할 것 같아요. 좀 더. 일단 스킬 자체 두 개에 버프가 두 개나 또 달려있고, 기본 공격 자체도 방어무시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오호호호 생각지도 못하게 공격이 자꾸 들어가네요. 버프가 있으니까 나름 뇌제랑도 시너지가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사 스택이고요. 여기서 버프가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게 해주죠. 롤링 스파이크 넣어주고, 여기서 요것도 버프가 있고요. 치명타 피해 감소 버프. 세 번째 것도 공격속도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. 그럼 뇌지에 오 스택을 만들기가 참 좋겠네요. 일단 힐러가 둘이니까 지금 또 안전한 덱이죠. 어이쿠. 자, 뇌제 바로 가야죠. 오 스택 됐으니까. 공격속도 버프까지 받았죠. 오호호호호. 좋네요. 확실히 요런 덱도 재밌네요. 요렇게라도 요렇게도 쓸 수 있으니까. 자, 요것도 또 버프가 달려 있습니다. 한 잔 더. 힐도 되고 딜도 되고 재밌네요. 확실히 캐릭터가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. 삼성 치고. 자, 지금 제가, 어, 룬 강화가 다 끝나지도 않았습니다. 아티팩트도 못 꼈네요. 돈이 없어가지고. 일단 다 십이 강이고요. 아이고, 이것까지 다 완성이 됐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일단 피통이 너무 작죠. 음, 공격 속도도 조금 더 높았으면 좋았을 것 같고, 방어력은 말할 것도 없고요. 방어력 너무 낮죠. 음, 몇 대 맞으면 죽어버려요. 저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조금 더 챙길 건 다 챙겨주고 공격력으로 좀 땡겨주는 게 좋으니까 맹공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와, 차원을 여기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캐릭터 자체는 힐이 너무 좋네요. 힐도 좋고 딜도 재밌고요. 음. 여기는 물로만 가는 거니까 물로 갈 때 챙겨서 가준다면 우리 편한테 굉장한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불의 던전에서도, 어, 사용 많이 하시네요. 나름 좋아요. 길드전에서도 물덱 짜실 때 세 마리 중간에 넣어주시면 힐도 되고, 음, 여기저기 다방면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써보니까 체감이 좀 오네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 녀석 비밀 던전이었죠? 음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